환난으로 힘들고 지칠지라도 천국 열쇠를 받으면은 환난을 넉넉히 우리가 이깁니다. 천국 열쇠를 받으면 넉넉히 이긴다는 거예요. 죽음에서 저주에서 나온다라는 거예요. 천국 열쇠를 받으면은 사망과 음부에서도 나온다라는 거예요. 예, 환난을 우리가 넉넉히 이긴다라는 거예요. 그러나 각 사람의 행위대로 갚아주리라. 천국 열쇠를 줘서 사망에서 나왔지만은 천국 열쇠를 받고도 죄를 지면은 신앙이 병들고 녹슬어서 아무리 천국문을 열려고 해도 안 열어집니다. 그래서 우리가 우리의 몸이 신앙으로 병들고 우리의 몸이 잠들면은 안 돼요. 우리가 천국 열쇠를 받으면은 그 누구도 우리를 하나님의 사랑에서 끊을 수가 없어요. 신앙으로 우리가 병들어도 하나님의 사랑은 끊을 수가 없어. 지옥은 절대 떨어지지 않아요. 이게 얼마나 큰 은혜인 줄 몰라요. 우리가 넘어져도 죄져도 방탕해도 하나님의 사랑에서는 절대로 끊어지지 않고 지옥으로 떨어지지 않아요. 단지 천국에 못 들어가고 성 밖에서 살기 때문에 이것도 비통할 일이에요. 그래서 바울은 로마서 8장 35절에 누가 우리를 그리스도의 사랑에서 끊으리요? 환난이나 곤고나 핍박이나 기근이나 적신이나 위협이라 칼이라 절대 어떤 칼도 우리를 끊을 수가 없다라는 거예요. 하나님의 사랑에서. 어떤 남자분이 자기 아내를 교회 못 가게 하려고 칼을 빼가지고 목에다가 칼을 댔어요. 교회 가면 죽여버리겠다고. 긴장된 순간이었어요. 술이 취했어요. 이성을 잃었어요. 이 상황에 사랑하는 여러분, 저와 여러분 같으면 어떻게 해야 되겠습니까? 목에 칼이 들어오면 살기 위해서 나 그래도 교회 갈 겁니다. 이 말이 쉽게 나올까요? 절대로 그럴 수가 없어요. 그러나 그리스도의 사랑에서 끊을 수 없는 연결이 된다면 환난이나 곤고나 핍박이나 기근이나 적신이나 위험이나 칼이라도 그리스도의 사랑에서 끊을 수가 없어요. 신앙으로 넉넉히 이기는 거예요. 목에 칼을 대고 교회 가면 죽인다 할 때 뭐라고 대답했겠어요? 죽이려면 죽이세요. 그래도 나는 교회 가겠습니다. 그러니까 그 남편이 그리스도의 사랑을 끊을 수가 없는 고통이 임해서 칼을 목에 대도 찌르지 못하고 칼을 던져버렸다고 그럽니다. 그러면서 그 성도는 그 칼을 예수님의 사랑으로, 예수님의 사랑에서 끊을 수가 없이 환난과 곤고와 핍박, 기근, 적신, 위험, 칼이라 그랬는데 그 칼에서도 끊어지지 않고 넉넉히 칼을 이겼다라는 거예요. 우리가 기근을 당할지라도 천국 열쇠를 받으면은 그리스도의 사랑에서 절대 끊어지지 않고 넉넉히 이길 줄로 믿습니다. 질병이 걸렸을지라도 그 사랑이 넘치면은 넉넉히 질병을 이길 줄로 믿습니다. 낭망하지 마세요. 두려워하지 마세요. 어떤 노희정 전도사님이 나주 성자산 기도원에 가서 입신을 했어요. 그런데 천국 입구에 가게 됐어요. 천국 입구에 가니까 거기는 천국 입구에서 들어가지 못하고 먼지가 10cm나 쌓인 곳에서 통곡을 하더래요. 누가요? 선교사, 장로, 성로, 성도, 집사, 목사님들이 천국에 못 들어가고 천국 입구에서 땅을 치고 통곡을 하더라는 거예요. 예. 그래서 바울이 이러이러한 자는 도적이나 탐람하는 자나 술 취하는 자나 후욕하는 자나 토색하는 자들은 하나님의 나라를 유업으로 받지 못한다고 했는데 이게 천국에 못 들어갈 신앙생활을 했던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천국 열쇠를 받고 사망에서 생명으로 나왔습니다. 불행에서 행복으로 나왔어요. 저주에서 축복으로 우리가 나왔어요. 어둠에서 빛으로 나왔어요. 슬픈 삶을 살았지만은 우리가 기쁨 가운데로 나와서 기쁨으로 찬양하고 기쁨으로 살아가요. 천국 열쇠를 받았기 때문에. 이렇게 기쁨을 천국 열쇠를 받았으면서도 세상 유혹에 넘어가고 세상 탐욕에 넘어가고 죄를 지면은 우리의 신앙이 잠들어요. 우리의 신앙이 병들어요. 녹슬어요. 그러면은 예, 천국 열쇠를 가지고 우리의 녹슨 신앙을 열 수가 없어요. 예, 그래서 우리가 절대로 예, 세상으로 가면 안 돼요. 탐욕으로 가면 안 돼요. 죄로 넘어지면 안 돼요. 죄를 이겨야 돼요. 요셉은 보디발의 아내가 예, 동침하자 극히 유혹을 해도 옷을 던져버리고 뛰어나가 버렸어요. 예, 그리고 감옥에 갔어요. 모함을 당하고 감옥에 들어갈 정도로 신앙을 지켰을 때 하나님은 예, 요셉을 애굽의 총리까지 세워줬던 것은 단호하게 간음하자게도 이겨버리고 예, 믿음으로 뛰어가 버렸기 때문에 죄에 물들지 않았기 때문에 이긴 거예요. 다니엘 보세요. 예, 왕 외에는 누구에게든지 기도하는 자는 예, 풀무불에 던져넣자, 사자굴에 던져넣자, 그렇게 의인을 예, 찍어버렸어도 다니엘은 예, 그 유혹을 예, 이기고 예루살렘을 향해서 유리창을 열고 하루에 3번씩이나 단호하게 기도했다라고 그랬어요. 예, 풀무불 속에 떨어져 들어갔지만은 풀무불 안에는 넷째에는 하나님의 아들과 같은 자가 그 풀무불 가운데서도 다니엘, 사드락, 메삭, 아벳느고하고 같이 했어요. 같이, 왜 같이 했을까요? 죄를 안 졌기 때문에. 우리가 죄를 안 지면은 하나님이 함께해요. 예수님이 함께해요. 천군 천사를 붙여줘요. 어떤 상황에서도 우리가 넘어지지 않도록, 예, 신앙이 무너지지 않도록 우리를 지켜줍니다. 어떤 세상의 높음이나 어떤 세상의 깊음이나 어떤 권력도 예수님의 안에서 우리의 사랑을 끊을 수가 없어요. 예, 로마서 이렇게 보면은 예, 로마서 8장 39절에 높음이나 깊음이나 다른 아무 피조물이라도 우리를 우리 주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하나님의 사랑에서 끊을 수 없더라고 그랬어요. 하나님의 사랑에서 그 누구도 절대로 끊을 수가 없습니다. 예. 목사님의 아들이 군대 갔습니다. 군대 갔는데 주일이 다가왔어요. 예. 주일이 다가왔는데, 예, 소대장님, 나는 교회를 가야 됩니다. 그러니까 우리 헌병들은 한 번도 주일날 교회 간 병사가 없다. 엎드려 뻗쳐. 빠따로 수십 대를 때렸어요. 실신까지 했어요. 소대장이 물로 뿌렸어요. 밖에서 부었어요. 정신 차리고 눈을 뜨니까 소대장님, 너 그래도 교회 가겠느냐? 예, 그래도 가겠습니다. 그래, 네 인내가 대단하구나. 너는 군대 제대할 때까지 너는 교회 다녀도 좋다. 그리스도의 사랑에서 어떤 몽둥이도 어떤 핍박도 끊을 수 없는 믿음이 있었어요. 우리도 이 믿음을 가지고 어떤 유혹이 있어도 빠따의 유혹이 있고 독약의 유혹이 있고 핍박의 유혹이 있을지라도 인내하고, 예, 핍박을 감당할 때 그리스도의 사랑이 우리를 끊을 수가 없어요. 교회의 문을 열어줘요. 이 신앙으로 세워달라고 하나님께 기도해야 합니다. 예, 저주로 끌고 가는 마귀가 우리를 예수님의 사랑에 있는 하나님의 사랑을, 예, 끊을 수가 없습니다. 예, 사망으로 끌고 가는 마귀도 우리를 그리스도 안에 있는 하나님의 사랑에서 생명을, 은혜를, 축복을 절대로 끊을 수가 없어요. 불행으로 끌고 가는 악령이 있습니다. 불행으로 끌고 가는 악령도 저주도 우리를 그리스도의 사랑 안에 있는 하나님의 사랑에서 우리의 행복을, 우리의 축복을, 우리의 생명을 절대로 끊을 수가 없다라는 거예요. 돈과 재산이 많아서 누릴지라도 천국 열쇠를 받지 못하면은 사망에 끌려가고 죽음에 끌려갑니다. 돈이 많고 명예가 많고 권력이 많을지라도 누리고 흥청망청 살지라도, 예, 죄와 사망에서 구원하신 천국 열쇠를 받지 못하면 사망의 지옥의 저주에 끌려가서 영원토록 고통받을 그날이 올 날이 온다라는 거예요. 예. 오늘 23절 또 내가 사망으로 그의 자녀를 죽이리니 모든 교회가 나는 사람의 뜻과 마음을 살피는 자인 줄 알지니라. 내가 너희 각 사람의 행위대로 갚아주리라. 예, 각 사람의 행위대로 갚아줘요. 누구든지 예수님을 믿으면은 천국 열쇠를 다 받았어요. 천주교에서는 교황만 받는다고 거짓말을 쳐요. 거짓말이에요. 누구든지 예수님을 믿으면은 주일학생이든지 할아버지든지 누구든지 천국 열쇠를 받았어요. 그러나 각 사람의 행위대로 분명히 갚아준다고 해서 천국 열쇠를 받고도, 예, 혈기 부리고 싸우고 음란하고 불의하고, 예, 세상 정욕에 빠지고 교회, 예, 예배 드리지 않고 각 사람의 행위대로 다 갚아준다고 분명히 약속을 했어요. 우리가 축복받기를 원합니까? 은혜 받기를 원합니까? 하나님의 말씀을 생명을 걸고 지켜야 돼요. 돈이 문제가 아니에요. 예. 환경이 문제가 아니에요. 직장이 문제가 아니에요. 내 신앙을 생명을 내놓고 지키는 것이, 이것이 축복받는 길이에요. 예. 내가 천국 못 들어간다면, 분명히 한다면 얼마나 억울할 일이에요. 예. 내가 말씀을 지키고 주의를 지켜서 천국에 들어가야지. 주의를 못 지키고 병들어서 돈을 잃어버리고 내가 죽고 내가 천국에 못 들어가고 천국 밖에서 통곡을 하게 될 날이 온다 사실을 안다면은 못 지킬 일이 없어요. 절대로 속지 마요. 나는 우리 어머니가, 예, 권사인데도 주일날 분명히 예배를 드렸어요. 그리고 오후에는 밭에 일 갔다 오다가 교통사고로 소천하셨어요. 우리 친구 어머니가 천국 입구에 가보니까 초가집에서 살고 있고 천국에 못 들어갔어요. 오늘 바울도 하나님의 나라를 유업으로 못 받는다라고 그랬어요. 이 죄지면은 유업을 못 받아요. 지옥 가는 게 아니에요. 천국 성에 못 들어가는 거예요. 통곡할 날이 온다니까. 이 일을 생각을 하면은 하나님의 말씀을 주의를 못 지킬 수가 없어요. 예, 생명을 걸고 지켜야 합니다. 천국 열쇠가 풀리지 않아 사망과 음부에 갇힌 원인이 뭡니까? 왜 천국 열쇠를 받았는데도 풀리지 않습니까? 왜 천국 열쇠를 받고도 천국 입구를 못 들어갑니까? 왜 우리가 우리 손에 집에 키가 있는데도 왜 집에를 못 들어가요? 열쇠가 없기 때문에 그럽니까? 우리 손에 분명히 각자 집에 열쇠 있어요. 열쇠 있어요? 집에 열쇠 가지고 다녀요? 그걸로 따고 들어가죠. 예, 분명히 가지고 있어요. 우리도 열쇠 있어요. 예, 내가 가지고 있든지 우리 아내가 가지고 있든지 가서 열면 안 열어줘. 한참 실험을 해야 돼. 왜 안 열어줘요? 열쇠는 있지만.